그지? 그래서 이게 어디로 가는지를 봐줘야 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게 플러스야. 그럼 올라가. 그지? 올라가. <laughs> 올라가. 맞지? 올라가. 그러면 영일 때 함수값이 일이야. 일. 그지? 영일 때 함수값이 일이야. 여기를, 여기를 갖다 지나야 되는데 올라가. 그럼 이렇게 올라간다는 생각을 한단 말이야, 너희가. 근데 이게 올라가는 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맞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이렇게. 그지? 그렇게 돼버린다면 그림을 선생님이 만약에 아까 지금 이렇게 되는 이 부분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겠지? 이것도 올라가는 거 이것도 올라가잖아. 자, 그럼 이 두 군데의 문제점은 뭐냐? 실근의 개수를 물었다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야. 이거는 실근의 개수, 그러면 여기는 한 개 딱 나오잖아. 여기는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오지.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고 실근의 개수를 세 개를 가지기 위한 K값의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일 때 이런 식으로 미분해서 문제를 갖다 다 걸어준다고. 수능형 문제에서는. 그러면 아, 그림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상황인 거야. 이렇게 영, 영부터, 영부터 일까지 실근의 개수가 한 개 있다. 이렇게 하면. 그지? 아, 한 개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실근의 개수가 두 개인 만약에 함수 에프엑스하고 K를 같아진, 같아지는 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를 만족하는 K값의 범위가 K는 영하고 일 사이다. 뭐 이런 힌트를 준다고. 그지? 그러면 아, 그림이 두 개를 가진 영하고 일 사이다. 이래 되면 여기밖에 안 되잖아. 맞지? 만약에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됐었다 그러면 지금 여기도 만약에 여기, 여기도 이렇게 그려야지. 자, 이렇게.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그렸다, 이렇게 그려졌다 그러면 두 개 된 게 저 범위잖아. 맞지? 그죠? 그러니까 어, 이 범위가 되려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아, 그럼 이게 점근선이 돼야 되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영으로 다가가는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지를 꼭 체크해봐야 돼요. 알겠죠? 이게 조심해야 되는 함수가 지수로그 함수, 또 분수함수, 삼각함수 이런 애들이야. 알겠지? 그래서 초월함수. 너희가 알고 있던 이때까지 다항함수 아닌 다른 함수들에 대해서는 지금 요 옆에 있는 육 번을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근의 개수하고 그거하고 연결지어서 많이 써먹기 때문에 그래요. 자, 다음 이렇게 점근선 체크해야 됩니다. 자, 유형 대표유형 구십삼 번 에프엑스. 선생님 이거 안 하면 안 되나? 삼 차, 좀 전에 사 차도 했는데 삼 차는 너무 심했잖아. 그지? 이건 안 해도 되겠지? 자, 분수함수 갑시다. 분수함수. 자, 대표 유형 구십사 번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일분의 x를 그려라 라고 했어. 굉장히 귀찮은데 지금 뭐 풀이 보니까 어마무시하지. 에프 투 프라임 보니까. 그치? 에프 투 프라임 보니까 어마무시하잖아. 자, 보자, 보자, 보자. F prime x. 어, 실치만 해봅시다. x제곱 플러스, 어차피 얘는 분모는 건드릴 게 없어. 양수라서. 제곱에 위에 거 미분하면 분자 빼기 위에 거 냅두고 분모 미분 이엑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이지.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내버리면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오케이. 얘가 영이 되는 지점은 나왔어. x는 뭐하고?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그죠? 맞지? f'이 제로 되는 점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에프 투 프라임. 하기 싫다. <laughs> 그죠? 자, 에프 투 프라임은 x제곱 플러스 일의 몇 제곱? 네 제곱. 그러면 요걸 미분하는 거야. 요거 미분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이걸 차라리 그냥 요거 풀어진 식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요걸 그대로 생각해 봅시다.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이엑스의 밑에 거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되겠고 빼기 얘는 놔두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은 놔두고 밑에 거 미분한다. 밑에 거 미분하면 합성함수니까 이 배의 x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가만히 있나? 아니지. 이엑스까지 곱해줘야지. 그죠? 그러면 어 이게 식이 너무 복잡하긴 하지만 공통인수가 있을 겁니다. x제곱 플러스 일 공통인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 공통인수 보입니다. 이엑스 공통인수 보이니까 그거 두 개를 갖다 묶어내죠. 그지? 이엑스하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일 하나를 묶어냅니다. 마이너스까지 다 묶어낼게요. 마이너스까지 묶어내면 이 파트에는 x제곱 플러스 일만 남습니다. 맞죠? 그지? 이 파트에는 이거 나갔고 이거 나갔고 마이너스 나가니까 더하기 이 배, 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요것만 남죠. 그지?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네. 그럼 마이너스 앞에 나갔다 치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의 네 제곱분의 이엑스에 마이너스 앞으로 나갔다 치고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이렇게 되지. 그죠? 그럼 이게 영이 되는 지점은 어디 있어? x는 영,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맞죠? 그죠?
네.
요거 말고는 없죠? 이건 분자 요거는 날아갈 거잖아. 맞지? 오케이, 이거 양수니까 날아가도 되잖아. 이거 세제곱 되지. 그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자. 굉장히, 굉장하다. <laughs> 이거 너가 안 시킬게. 이따가 자습할 때 수업 시간에 하면 수업 쌤 진도 못 나간다. 안 그러나 그자. 어려운 건 아닌데도 그리고 쌤님이 내가 한 게 우리 같이 한다고 생각하자. 그치? 우리 문제 같이 풉니다 지금. 자, F하고 에프 투 프라임하고 F. 자, 땡땡땡 영 풀마 루트 삼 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 제일 작고, 땡땡땡 마이너스 일 땡땡땡 영 땡땡땡 일 땡땡땡 루트 삼. 아, 저 왜 저래 쟤. 쟤 왜 저래. 야! 얘들아, 쌤 기분 좋아요. <laughs> 자, 프라임이 제로 되는 점을 한번 찍어봅시다. 프라임이 제로 되는 점은 마이너스 일하고 영. <laughs> 자, 이거는 얘가 투 프라임 제로면 영, 영, 영. 자, 그럼 헷갈리지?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지? 너희는 샤프로 에프 투 prime, F prime 제로 되는 점 여기 동그라미 맞지? 이 구분해주면 되게 편하대. 진짜로. 어, 진짜 깔끔하고 눈에 딱 들어오거든. 그럼 요거는 세모, 세모, 세모. 오케이. 그러면 동그라미 기준으로 이거 다 똑같고, 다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알겠죠? 한 개만 딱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작은 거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다가. 어디 있노? 이게 F prime C. 여기 있지? 마이너스, 밑에 거 신경 쓸 거 없어. 무조건 양이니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음, 음, 음. 마이너스, 마, 마, 마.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영 집어넣어 보면 되겠지? 그죠? 이게 표시 안 해놓으면 영도 막 집어, 이, 요것도 집어넣고 요것도 집어넣고 익한다고. 극하니까. 이 동그라미 해놓으니까 얼마나 눈에 잘 들어옵니까? 그죠? 그러면 요거, 요거 영 집어넣어 봅시다. 영. X에 영 딱 집어넣으면 음, 음 해서 양이 되겠지. 풀, 풀, 풀. 그 다음 일보다 더 큰 수 이 집어넣어 봅시다. 이 집어넣으면 양, 양, 음, 마, 마, 마. 그지? 그 다음에 세모를 기준으로. 자, 그러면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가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더 작은 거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봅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여기 세제곱 되고 요식 빠졌다 생각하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음수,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양수. 그럼 마이너스 맞지? 그지? 그 다음에 루트 삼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하고 영 사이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면 되겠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음수, 음수. 그럼 풀, 풀, 풀. 그지? 그 다음에 세모하고 세모 사이 여기 세 개 똑같습니다. 일 집어넣어 봅니다. 일 집어넣어 보면 음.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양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증감표를 갖다가 보는데, 자, 이제 아까 쌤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그림을 그려놨는데 안 그리고 한번 해볼게. 내려간다. 내려가는데 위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이면서 내려가는 형태는 요렇게 내려가야지. 그지? 음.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요 부분은 내려간다. 근데 아래로 볼록이면서 내려가야 되니까 요렇게 내려가지.
<laughs> 헷갈리면 여기 그림을, 그림을 그려놓으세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그러면 잘 봐. 이건 플러스 올라간다. 근데 아래로 볼록이다. 그러면 올라가는 아래로 볼록은 요런 모양이야. 요런 모양. 그지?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올라간다. 무슨 볼록? 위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에서 올라가는 모양은 요 모양이다. 그지? 그 다음에 내려간다. 근데 위로 볼록이다. 내려, 위로 볼록에서 내려가는 모양은 이 모양이야. 그지? 내려간다. 아래로 볼록이야. 요렇게. 그지? 나중에 되면 이거 안 그리고도 이렇게 쭉쭉쭉 할 수 있어. 그려놓으면 근데 훨씬 더 눈에 빨리빨리 들어오지. 그지? 그래서 요 함수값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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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찍어서 이제 그림 그리면 되는 거야. 자, 선생님 그려볼게요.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영, 얘는 이분의 일, 얘는 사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됐을 때 <clears throat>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그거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점 지나고, 근데 여기 그거 뭐고 일 콤마 이분의 일 콤마 완전 대칭적이래. 그지? 맞지? 그 다음에 루트 삼 콤마 마이, 사분의 루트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사분. 아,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 이거 좀 더 올라갑시다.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사분의 루트 삼은 일 점 칠이고 그걸 사 등분했으면 굉장히 작죠? 그지? 그러니까 이거 더 작아진단 말이야. 이게 마이너, 그 루트 삼일 때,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더 작아진다고. 이게 더 작아진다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내려오고 있잖아. 내려오고 있는데 이렇게 내려오고 있지. 그럼 이게 내려오는 게 지금 이렇게 내려온다는 착각을 하면 절단 난다는 거야. 맞지? 그림 그릴 때. 이게 정말 중요하겠지. 이게 실근의 개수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맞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뭐 어떻게 해요? 이런 생각이 든다고. 극한을 보내보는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보는 거야. X를. 자, 본식 이거 봐봐. 에프엑스식이지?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얘 분자는 마이너스 무한대지?
네.
분모는 엄청 큰 수죠? 그지? 분모는 무한대를 제곱했잖아. 마이너스 무한대를 제곱했으니까 엄청 큰 수로 나눴잖아. 어디로 가겠노? 영으로 다가가지. 굉장히 큰 수분의 무한대긴 하지만 이 분모가, 분자가 이 분모를 못 따라가. 분모가 훨씬 더 커. 근데 음수 쪽이야. 맞지? 음수 쪽에서 영으로 다가가야 되지. 왜냐면 분자는 음으로 살아있고 분모는 양이거든. 맞죠? 그러니까 아, 이 그래프가 이게 뚝 떨어지는 모양이 이런 모양이 아니라 어떤 모양이라고? 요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요렇게. 이래 되는 모양이야. 이래 되는 모양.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prime 제로 되면서 올라갔다가 곡률이 또 바뀌어서 여기 변곡점이죠. 변곡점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었다가 또 이렇게 됐다가 얘도 마찬가지야. 내려오잖아. 내려오는 게 일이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우리는 무심코 이렇게 그릴 수 있다고. 조심해야 된다는 거. 어떻게 그려야 된다고? x가 무한대로 가보면 얘는 무조건 영 이렇게 되지. 그치? 영에 다가가는구나. 점점점 영에 다가가는 것도 이것도 계속 작아지고 있는 거예요. 계속 계속 작아지고 있는 거예요. 내려오는 거 맞아요. 이렇게 그래프, 그래프 요래 생겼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육 번이 중요하다는 거야. 좌우 극한을 봐줘야 되고 점근선이 있는지 꼭 체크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래프, 그 접선의 개수 또는 실근의 개수 할 때 굉장히 문제 잘, 그 그래프 잘 그려야 되겠지. 그럼 엉뚱하게 그래프면 그 접선의 개수, 실근의 개수 확 달라지니까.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왜, 왜? 자, 그 선생님 먼저 다 할 거다. 우리 같이 풀자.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같이 풉니다. 또. 다음. 노가다지 뭐. 자, 구십오 번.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x의 이의 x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어. 그러면 미분합니다. f prime x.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일 마이너스 x에다가 뒤에 거 미분 이엑스. 그러면 이엑스를 갖다 묶어냈을 때 <clears throat> 마이너스까지 묶어낼까요? 이엑스 묶어냈으면 일 빼기, 그럼 여기 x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딱 요게 영이 되는 지점은 x는 얼마일 때? 영 하나밖에 없어요. 맞죠? 음. <clears throat> 에프 투 prime 두 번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지금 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고 미분한다 생각합시다. 앞에 거 미분하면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죠?
마이너스 빼고는
마이너스 앞에 내 빼고 그냥 뒤에 거, 요 안에 있는 거 미분하면 돼. 상수니까 미분은 그러니까 x만 미분하면 되거든.
네.
오케이? 그럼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묶어내보면 어떻게 되노? 요래 되지? 그럼 에프 투 prime이 제로 되는 지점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증감표 요거는 뭐 간단하네요. 밖에 없어서. 땡땡땡 마이너스 일. 땡땡땡 영. 땡땡땡 이렇게. F prime F 투 prime 그 다음에 F 이렇게.
자, 그럼 f prime 제로 되는 점은 영이었고 에프 투 prime 제로 되면 여기였어. 그럼 여기는 쌤 동그라미 치고 여기는 세모를 칩시다. 그죠? 그럼 동그라미 기준으로 좌우를 보면 되는 거야. 그럼 동그라미 기준으로 좌측에 f prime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봅니다. 여기다 f prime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볼게. 여기 f prime이거든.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어차피 항상 양수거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음이잖아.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어서 뭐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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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보다 더 큰 일 집어넣어보자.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그죠? 그 다음에 이 세모를 기준으로 여기랑 여기랑 채워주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은 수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보면 음, 음, 플러스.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얘는 항상 양이니까. 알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더 큰 수 영 집어넣어 봅시다. 양, 음, 마, 마, 마. 이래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는 올라가. 올라가는데 얘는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에서 올라가는 형태는 요런 모양이야. 그지? 음, 아래로 볼록에서 올라가는 모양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올라가. 근데 얘는 위로 볼록에서 올라가는 모양이니까 요런 모양이야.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내려가. 내려가는데 위로 볼록에서 내려가는 모양이니까 요렇게. 그지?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자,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얼마냐면 이분의 이. 이분의 이. 그 다음에 여기는 일입니다. 그러면 이분의 이는 이 점 칠분의 이니까 일보다 조금 작은 값이에요. 이분의 이. 그 다음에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 일일 때 더 올라가네. 그죠? 영 콤마 일, 여기 일. 그냥 일이다잉. 자, 여기 일이다잉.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 올라갔다, 이렇게. 근데 지금 올라가는데 일이 올라가지. 일이 올라갈지, 일이 올라갈지 모르는 거다. 그지? x 마이너스 무한대 가봐야 되겠지? 자, x 마이너스 무한대 가봅시다. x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얘는 어떻게 되노? 굉장히 영에 가깝습니다. 맞지? 이쪽 파트는 이엑스 지수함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그래프니까 영에 굉장히 가까워지지. 얘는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얘를 못 따라와요. 얘는 부호만 체크하면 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이쪽 파트가 플러스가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 플러스, 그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얘는 플러스가 되는데 얘는 거의 영에 가까워져. 그러면 양수 쪽에서 영에 수렴하고 있겠지. 그치? 그럼 그래프는 요렇게 생긴 거야. 양수 쪽에 영에 수렴하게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지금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변곡점이잖아. 그럼 곡률이 아래로 볼록 형태인데 이제 위로 볼록으로 바꿔 갈아탈 때야. 그지? 그럼 요렇게 올랐다가 요렇게 갈아탄단 말이야. 요렇게 갈아타서 여기서 prime 제로가 되고. 그지? 여기서는 쭉 떨어집니다. 뚝 떨어지는데 이것도 이게 어느 점근선이 될지 봐줘야 되지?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보자. 어디로 가겠노 얘는? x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가겠노? 무한대로 가지. 얘는 무한대로 가는데 x 무한대로 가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그럼 둘이 곱해보면 뭐 되겠노? 마이너스 무한대 가지. 아, 그럼 얘는 그냥 쭉 떨어지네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쭉 떨어지는 거야. 그지? 요 모양으로. 요 모양으로 뚝 떨어지게 되는 거야. 어느에 수렴하진 않고. 그지? 이해됩니까?
다음에 구십육 번. 자, 이제 요거는 하나 해보자. 왜냐하면 그거 뭐고 구십오 다시 일 번에 가로 일 번 요거 하나 해보세요. 지수함수하고 요, 로그남, 로그, 로그하고 지수함수하고 요거는 꽤나 나오니까 너희들한테도 요거 하나 해봅시다. 오늘 수업할까요? 재영아?
네. 아, 맞다. 오늘 저거. 아, 진짜.
종훈이 오면 이거 줘라.
네.
재영아, 오늘 아침에 듣가니까 니는 나가 있으랑 가더나?
네?
아이씨가.
저 그 사람도 오기 전에 나왔어요.
어, 진짜?
네.
어, 왜 안 왔어 아직까지? 아, 보통 아침 일곱 시부터 막 하던데.
저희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안 나왔대요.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네.
뭐 두 시간 만에 이사를 한다고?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응. 말도 안 된다. 두 시부터 두 시간 만에 절대 못 한다. 짐 빼는 데만 두 시간 걸리겠다.
오늘 약간 마이클 잭슨 느낌 나.
어, 쌤, 쌤 춤춰야 되나? 어? 문워크 하나? <laughs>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하고 최대 최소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최대 최소 더 쉬우니까. 실근의 개수 분이지. 화요일 날은 누구 학원 오면 된대. 다음 주 화요일 날.